이렇게 내 안에서 이런 현상이 계속 이렇게 도는구나. 이 도는 때가 이제 우리가 전자를 쓰는데, 돌전자를 쓰는데, 그래서 이게 계속 내 안에서 이게 도는 거잖아. 내 안에서 도는 것을 이제 여기를 이제 알아차림한 거죠. 그러니까 알아차림 현상이 바깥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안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내 안에서 일어나는 거잖아. 그러면 내가 나를 떠나 있지 않죠. 그 내가 진한지 가한지 그런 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내가 나를 떠나 있지 않죠. 떠나 있지 않다. 그렇죠? 내가 나를 떠나 있지 않다는 것은 존재를 경험한다는 거야. 존재 경험. 그러면 바깥에 젊은 놈들이 이런 좀 벌초도 하고 이런 일을 해야지, 그거 안 해가지고 내가 힘드네. 그게 이제 대상이야, 대상. 그 문제의 대상이죠. 괴로움의 원인. 원인이 1차 원인이 어쨌든 그 노동을 해야 되는 거야. 그게 1차 원인이 됐는데, 그 괴로움이 일어난 걸 알아차림해서 이제 내 안에서 이런 것들이 계속 돌고 있다라는 것을 계속 알아차림을 하면 어떻게 돼요? 계속 알아차림을 하면. 그러면 이 젊은 놈들이 왜 안 왔네, 내가 잘못 키웠네, 이런 그런 쪽의 일이 여기서는 안 일어나고, 내가 이게 몸뚱이가 괴로우니까는 마음이 괴로운 거야, 마음이 괴로우니까 몸뚱이가 괴로운 거야, 뭐 이런 그 일련의 내 안에서 일어난 일을 계속 관하게 되니까 이 문제를 일으킨 1차 원인이라고 생각하는 얘에서 관심이 사라져. 그러니까 여기에서 뭐가 끊어져요? 시비가 끊어져. 시시비비가. 대상에서 항상 시시비비가 일어나는데 대상에서 시시비비가 끊어져요. 시비가 끊어지고 알아차림에서 되돌아본다는 것이 이런 기가 막힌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심사가 나한테로 온 거예요. 내 안에서 일어나는 것. 그래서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오온의 작용이거든요. 이게 오온의 작용. 이게 계속 내 안에서 업식이 어떻게 일어나고 알아차림하고 몸뚱이는 그것에 어떻게 반응하는 거 계속 내가 이렇게 알아차림하고 있잖아요. 관하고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조견, 오온을 조견하는 거예요. 그게 간단하게 말하면. 그래서 내 안을 이렇게 계속 보고 이렇게 보아서, 아, 내가 이렇게 작용되고 있고 내 업식 또는 마음의 작용, 몸뚱이와의 관계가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알아가. 어쨌든 옳든 그렇든 하여튼 알아가. 이렇게 알아가면 기분이 어때요? 이상하게 기분이 좋아.
응? 나의 안에 있는 것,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알아가면 기분이 좋아진다고요. 맞죠? 여러분 대부분 경험했을 거예요. 그래서 내 자존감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거고 행복지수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나를 관하지 않고 나를 알아차리면서 나를 돌이키지 않고 이 일어난 외부의 문제들, 장애, 뭐 장애죠. 힘드는 건 다 장애니까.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 도대체 저것이 뭐 때문에 저렇게 됐냐? 이렇게 시비를 나누는 거죠. 이렇게 되면 외부의 문제, 장애를, 원인을 찾았다고 해서, 파악했다고 해서 기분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절대 기분이 안 좋아져요. 뭐 몰라, 이렇게 막 고민하다가 아, 저 원인의 문제가 저거구나, 아, 저놈 때문에 잘못된 거야, 이렇게 알아서 그때는 뭐 잠깐 기분이 좋을지는 몰라요. 근데 즉시 뭐가 일어나냐면 그 다음 대책, 그러면 쟤를 이제 어떻게 처리할 건가, 뭐 이런 <laughs> 중압감, 그리고 다시 또 증명해야 되고 끊임이 없어. 그러니까 이 대상의 시비에 빠지면 이거는 뭐 100% 부정적인 에너지밖에 안 나옵니다. 행복지수가 떨어지는 거야. 자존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 의식이 이렇게 작용되고 있어요. 너무나도 간단하죠. 그러니까 제가 이게 마음 경영, 응? CEO가 되자는 거예요. CEO가. 여러분 스티브 잡스 같은 멋있는 CEO가 되고 싶죠? 응? 여러분 다 스티브 잡스보다 더 훌륭한 CEO가 될 수 있어요. 스티브 잡스가 애플, 사과를, 애플을 성공시킨 CEO인지는 모르지만 자기 자신의 CEO는 못 됐어요. 맞죠? 무슨 병으로 죽었잖아요. 그리고 죽을 때 후회를 했잖아요. 뭐 이렇게 내가 이런 일에 빠져서 인생을 다 허비했는가, 뭐 이런 회한에 차서 죽었잖아요. 그런 것보다 순간순간 내가 할 수 있는 것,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 가정, 친구들과 느낄 수 있는 것, 그런 것을 영위하고 살았으면 좋았겠다. 그렇게 살고 싶다. 다음 생에는 뭐 이런 이야기, 이런 식의 이제 회한을 담긴 내용을 있었는데, 스티브 잡스가 회사에 좋은 CEO가 됐는지는 모르지만 자기는 전혀 경영을 제대로 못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스티브 잡스보다도 훨씬 훌륭한 CEO가 될 수 있습니다. 자기를 잘 경영할 수 있으니까. 자기를 경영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내가 나를 잘 경영, 관리한다는 생각만 해도 어때요? 가슴이 벅차죠? 내가 삼성의 CEO가 된다고 했을 때보다 벅참이 더 좋을 거려? 삼성의 CEO가 된다고 하면 여러분 중압감이 아주 어마어마할 거려? CEO, 뭐 대기업의 CEO가 됐다는 즐거움보다는. 그런데 나 자신의 CEO가 됐다. 내 자신이 이제 어떻게 경영할 것인가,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CEO라는 건 어느 정도 능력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행복지수가 막 팍 올라갈 거래요. 자존감도 올라가고. 누구나 기가 막힌 최고의 CEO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어떻게 작동되는지를 자꾸 경험하면 돼요.